하나, 둘, 더 높게! 세치야, 너 정말 잘난다. 더 오래 날고 싶은데. 아, 저거면 되겠다. 바람 언덕에서 날개 연습을 하는 거야.
바람 언덕?
하나, 둘, 셋, 넷.
자, 날아간다! 미안해. 난 키위새야. 날개 연습하다가 떨어져 버렸네.
우리도 수레로 날개 연습 중이었는데. 다 같이 날아보는 거야! 야! 놀자! 날 수 있다! 우와! 저기에 큰 돌이 있어!
얘들아! 괜찮니, 얘들아?
엄마!
때가 되면 엄마처럼 훨훨 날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수레에 타고 나니까 비행기 타는 것 같다. <laughs> 야호! 우리가 날고 있어! 간다!
신기록이야, 신기록! 안녕, 난 하늘을 나는 날치형이야.
말도 안 돼! 물고기가 어떻게 날아?
잘 봐! 자! 자!
날치형, 우리도 나는 법을 알려주면 안 돼?
쌩! 빠르게 달리다가 날겠지! 바닥바닥 바닥바닥!
쌩! 빠르게 달리다가 바닥바닥 바닥!
슝! 높이 뛰어서 더 빠르게!
뜬다! 쌩! 빠르게 달리다가 바닥바닥 바닥 바닥!
우리 방금 난 거 맞지?
이번엔 더 높이 날아보자.
여긴 너무 높아.
할 수 있어. 바위가 높으면 우리가 더 높이 날면 되는 거야. 너희 자신을 믿고 힘차게 날아보는 거야.
좋아.
어? 얘들이 어디 갔지? 얘들아!
이야!
얘들아!
엄마다! 엄마! 우리가 날고 있어요!
<laughs> 우리 아이들이 날고 있구나. <laughs> 우리 꺼병이들 혼자서 날 정도로 많이 컸네.
날아라 나뭇잎 비행기!
난 염소 할아버지란다. 너흰 뭘 그리 애타게 찾고 있니?
나뭇잎 비행기를 찾고 있는데 못 보셨어요?
이 나뭇잎 비행기가 너희들 비행기니?
그건 저희 나뭇잎 비행기가 아니에요.
이 나뭇잎 비행기가 너희들 비행기니?
네, 맞아요, 할아버지. 그게 저희 비행기예요.
정직하게 말하다니 정말 착한 아이들이로구나. 자, 상으로 이 나뭇잎 비행기들을 모두 주마. <laughs>
와, 고맙습니다, 염소 할아버지. <laughs> 뭐야? 정말 멋진 나뭇잎 비행기잖아. 염소 할아버지가 우리 것보다 더 멋진 나뭇잎 비행기를 주셨어. 염소 할아버지가 주셨단 말이지. <laughs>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혹시 제 나뭇잎 비행기 못 봤어요? 엄청 크고 멋진 건데.
이 나뭇잎 비행기가 네 비행기니?
아니요, 제 건 훨씬 크고 더 멋진 거라고요.
응? 아, 그렇다면 이게 네 비행기니?
아, 바로 이거예요. 이게 진짜 제 거예요. <laughs> 염소 할아버지가 깜빡 속아 넘어가다니. 저저저저저저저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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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해줘! 다람쥐야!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구나.
염소 할아버지, 다음부터 절대 욕심 부리지 않을게요.
맛있다.
꼭꼭 씹어 먹으렴.
꽁지 방귀 꼈다. 꽁지는 방귀쟁이래요. 방귀쟁이래요.
너희들! 나 부른 거야?
넌 누구야?
방귀쟁이 스컹크야. 이거 봐라, 왕방귀 발사!
진짜 높다. 정말 대단해. 왕방귀 발사! 안 되잖아.
왕방귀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얘들아, 여기야 여기. <laughs> 야, 공기 좋다. 뭐야, 뭐가 이래?
나무에 부딪히겠어.
풍선에 가스가 빠져서 홀쭉해졌어.
좋아, 왕방귀 나간다. 뿡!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 맞다. 나한테 고구마가 있어.
맞아. 고구마를 먹으면 방귀가 나오잖아.
왕방귀 충전 완료.
그럼 이제
왕방귀 발사!
한 번 더. 조금만 힘내, 얘들아. 우와! 커진다! 성공이야!
꺼병이들아, 안녕. 곧 있을 내 생일 파티에 초대할게. 꼭 와줄 거지?
우와! 어서 펭귄 생일 파티에 가자.
하지만 펭귄이 사는 남극은 멀리 바다 건너에 있는데?
아, 바다 건너라면 가재 선장님 배를 타고 가면 되잖아요.
남극? 거긴 배를 타고 가기엔 너무 먼데. 짜잔! 바람처럼 빠른 가재 비행기!
탑승 완료! 선장님, 저기!
예이! 먹구름이다! 비행기가 고장나 버렸어.
난 섬이 아니야. 난 밍크고래라고. 준비됐지?
응!
우와, 예쁘다.
하하하! 가재 비행기가 드디어 남극에 도착했다!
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